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신간 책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비에스 아이큐, 재능, 운, 환경을 뛰어넘는 강력한 포씨의 힘, 더 휴먼 엣지가 출간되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영국 올해의 비즈니스 책에 선정이 되었고 유럽, 러시아 등 전 세계를 돌며 삼백오십 회 순회 강연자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저명인사와 학자, 비즈니스와 씨이오가 극찬한 최고의 책인데요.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피트 드리거, 제임스 카메론, 세계 상위 일 퍼센트가 몰입한 생존 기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비에스 북스에서 나왔네요. 자, 에이아이가 세계에서 인간에게 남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된 이 책에서 경영 혁신 전문가인 저자는 그 해답으로 인간을 더 인간답게 만드는 포씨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포씨는 의식, 그리고 호기심, 네, 창의성, 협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에이아이가 흉내낼 수 없는 인간의 능력이 바로 포씨라고 이를 활용하는 실천 전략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에, 그래서, 에, 좋은 아이디어는, 에, 많은 시도 끝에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에, 파트 원에서는 에이아이가 발전된 모습과 왜 우리가 창의적인 인간이 되어야 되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 파트 투에서는 포씨의 요소를 하나씩 살펴보면서 각각의 능력을 키우는 방법을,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의식을 고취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는 일에서, 어, 중요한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저, 저자는 조언하고 있는데요. 일에 대한 만족감이 없으면은 다 그냥 만사 귀찮습니다. 일에 대한 의미도 없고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게 하면은 그냥 우울감에 젖어듭니다. 회사도 힘들고 집안일도 힘들고 다 모든 게 그냥 다 때려치우고 싶고 이렇게 힘들고 해버리면은 동기부여가 하나도 없고 삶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냥 인생이 그냥 하, 절벽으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그 자체로 동기부여가 돼서 그 일을 왜 해야 되고 그 일을 계속하도록 만들어 줄 수 있는 우리에겐 힘이 필요한데요. 그 힘이 어디서 오냐? 아, 저 높은 데서 옵니다. 집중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무엇에 집중해야 되느냐? 저 높은 분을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저자는 다양한 예를 들어서 업무 환경에 집중도를 높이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인간은 에이아이와 달라서, 어, 넓은 분야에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뭐, 어, 에이아이가 아직까지는 호기심이 없는데 언젠가는 이것도 뭐 따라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때는 뭐 세상이 끝나겠죠, 뭐.
자, 우리가 이 특성을 살려 새로운 것을 계속해서 배워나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호기심을 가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왜 저래야 될까? 이래야 될까? 단순히 뭐 현상을 이해한다는 것도 어려운 예, 시대인데 이렇게 호기심을 가질 여유가 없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계속 질문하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예, 창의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도 제안하고 있는데요. 예상치 못한 것들에 대한 질문, 예, 잠 잘 자기 등 사소해 보이는 창의적 사고에 도움이 되는 팁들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좋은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는 일단 많은 아이디어를 내야 한다라며 소위 천재들이라고 불리는 각 분야의 대가들도 많은 시도 끝에 큰 큰한 업적을 남겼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아, 많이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 돼도 그만이고 돼도 그만이고 되면 더 좋은 거고요. 예, 시도도 안 해본 것보다 어, 시도해 보는 게 좋습니다. 예, 생각으로 그치지 말고 실행을 또 해야 되죠. 자, 끝으로 예, 인간은 협업을 통해 작은 아이디어를 모아 더 큰 하나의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인간이 인간다운 것은 인간 사이에서 살 때 인간다운 거죠. 그래서 인간까지 아, 보기 싫은 인간들도 참 많죠. 그래도 우리가 협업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태어나서 일하고 있는 우리가 뭐, 어, 뭔 제 힘이 있겠습니까? 자, 그래도 더 나은 세상, 더 좋은 세상을 어, 할 수 있다 생각하고 생각을 바꾸는 어, 그런 훈련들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 협업해서 좋은 생각을 실천에 옮겨 하나하나 어, 살을 붙여 나간다면 언젠가는 여러분들도 어, 휴먼 엣지의 그 유명한 네, 인간이 어, 기계보다 뛰어난 하나의 가치를 가지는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책 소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